이 앓는 이를 뽑아야 합니다. 오늘 진짜 남탓 안 한다. 오늘 진짜 남탓 안 하고 진심으로 내 잘못이라고 생각한다. 오늘 남 탓하면 이거 꽁지 자르겠습니다. 아, 이거 저주, 저주 같은데 이거. 아니. 왔어, 왔어. 음, 과연 캠 설정일까요? 과연 그런 걸까? 오늘 여러분들이 목도하게 될 것은 상상도 못한 그런 것일 겁니다.
이었던 걸 깨닫고 점점점.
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. 안녕! 램선바로 반갑습니다. 시월 이십사일 선방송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어서오세요. 어. <laughs> 묶어봤는데 묶이더라고요. 묶이더라고. 묶어봤습니다. 나의 꿈이 이뤘다. <laughs> 어, 굉장히 어, 옹졸한 느낌. 어, 수염 탄 거 아니고요. 어, 조그만 고무줄로 묶으니까 어, 묶여요. <laughs> 어떤가요, 여러분? 제 새로운 패션이에요. 굉장히 레어하죠? 절대 유행 안 할 스타일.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. 좀 턱이 좀 근데 땡겨. 턱이, <laughs> 턱이 좀 땡겨. 좀 아파. 어떤가요? <laughs> 제법 그럴싸하지 않나요?
아니요.
어. 자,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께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. 뭐냐, 오늘 바로 점수 올리기 방송을 할 거라는 점, 지옥을 걸을 예정이라는 점 안내드립니다, 여러분. 지옥을 걸으면서 고통을 느끼고 고통을 승화해서 성장하고 성장해서 기쁨을 느끼는 그런 아주 매콤한 매콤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후, 벌써부터 고통스럽네요.
고통 받는 선바님을 볼 생각에 벌써 행복하네요.
아, 라로엔이 감사합니다. 후, 벌써부터 매콤하고 고통스럽지만 어, 고통 끝에 낙이 있나니, 그죠? 고통 끝에 낙이 있고 이 앓는 이를 뽑아야 합니다. 하, 벌써부터 마음이 옹졸해지지만 내 마음을 바꿔먹고 인격 수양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음, 남 탓을 해봤자 좋아지는 건 없거든요.
시작하기 전에 탄수화물 덤부팅 하셨나요?
남 탓이 맞다 하더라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
I hate you, I love you.
나 자신을 두드려서 뜨겁게 담금질해서 모든 것은 내 잘못이요.
나의 책임이로다. 내가 잘하면 돼. 마인드를 썩어 빠진 마인드를 고쳐야 돼요. 그 썩어 빠진 마인드가 팩트긴 한데 그 팩트에만 의존해선 기적을 만들 수 없거든.
삼 주는 후회했음 했는데.
기적을 창출하려면 낭만, 내가 할 수 있다, 내가 한다는 마인드, 그걸 가져가야 됩니다.
이 사람 특 남 탓 안 해야지 해놓고 개인 한 판만에 남 탓 지리게 함.
<laughs> 아, 근데 남이 잘못했는데 어떡해. <laughs> 아, 진짜 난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남들이 다 잘못했는데 그거 어떡해.
골드 못 가면 실수에 가득 차고 아이템 공지 그냥 나오길.
아, 아니야 아니야. 이런 마인드면 안 돼. 그것도 다 내 잘못이야. 아무튼 내가 해결할 수 있을 거야. 그걸 깨우치어야 이긴다. 그런 생각으로 가야 됩니다. 그냥 나머지 네 명 내 자식들이다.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. 어, 내가 잘못 키운 탓이다. 마인드를 어, 되게 좀 정화를 해가지고 뭔가 좀 어, 자기 암시 유튜브 이런 거랑 좀 볼까?
과장님을 어떻게 하길래 게임을 이따구로 생각하나요?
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무슨 마음이 중요해요. 그 마음 수없이 가졌어요.
여러분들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
뭐죠?
여러분들은 안 변해요.
아니 좋은 말이긴 한데 롤에 대입하니까 왜 이리 처맞으냐고.
원래 인간은 잘 안 변해요.
아, 잠깐만. 이거 동기부여 <laughs> 영상이 아니라 몽둥이로 두드려 패는 영상이잖아. 아니, 동기부여가 아니라 그냥 관두고 싶어졌는데? 아, 그냥 관두고 관두고 싶어졌는데? 하, 이걸 견뎌내야겠지?
남 탓하는 거 안 변한다잖아요.
이걸 <laughs> 견뎌내야겠지? 오늘 진짜 남 탓 안 한다. 오늘 진짜 남 탓 안 하고 진심으로 내 잘못이라고 생각한다. 오늘 오늘 진짜 오늘 남 탓하면 이거 꽁지 자르겠습니다. 남 오늘 남 탓하면 이거 꽁지 자르겠습니다. 이거 남 탓하지 않아.
왜 내 마음이 아프지?
어, 절대 남 탓하지 않고 저 어, 내 잘못이다, 내 잘못이다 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. 어, 가봅시다 여러분. 나 뭘로 해야 이길 수 있지? 원딜 하면서 남 탓 안 하긴 너무 힘들어. 정글인가? 그래, 정글이야.
웅장한 유튜브 브금과 함께하는
이, 이, 지금 이 마음 잊지 말자!
오늘 저녁 때 너구리 음악 들으면서 해주실 수 있나요?
잊지 말자! 지금 이 마음! 잊지 말고 뜨겁게 가보자. 내가 진정 갈 수 있는 거야. 골드를 열심히 간다고 창피하지도 말고.
지금 완전 왜 이렇게 웅장해요 님 제이때 해요?
김선바, 넌 원래 졸라 허접이야. 졸라 허접이야. 난 할 수 있어. 난 이 녀석들에게 지지 않아. 내 자신에게 지지 않아. 헛! 난 남 탓하지 않아. 남 탓하지 않는다.
남 탓 절대 안 합니다. 난 이겨낼 수 있으니까.
홈즈는 첫판이자 막방 잘 보겠습니다.
난, 난, 난 할 수 있다. <laughs> 난 이겨낼 수 있으니까 절대 남 탓하지 않아. 가자! 백연승 하면 다이아 가겠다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너무 재밌는걸? 너무 재밌는걸? 너무 즐겁고 너무 재밌어. <laughs>
의지 빠지게 지는 중.
우리는 삼십 분부터 시작이야.
적 펜타킬.
<laughs>
마무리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우린 이걸 우정이 아니라 관계라고 부르기로 합의했어요.
등짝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. 점점 멀어지. 아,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있는 노래를 불러버렸어. 아니야, 아니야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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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뭐야.
아, 나는 이제 죽으면 안 되긴 하는데. 아, 그냥 시원하게 남 탓하자, 그냥.
아니 오늘의 서머타이는 노래를 듣고 왜 저러는 거야.
어, 시원하게 남 탓 합시다, 그냥. 아, 이따 이 게임 쓰레기 개 더러운 이거 뭐, 뭐 이따구로 계속 이따구로만 매칭해주는데 뭐 어떻게 이기나, 이거를? 어? 뭐 멘탈이고 마인드고 뭐고 다 그냥 다 필요 없어, 그냥. 아, 근데 야, 야, 저, 저 대포에다가 자꾸 Q 날리고 저, 아, 그냥, 아, 미니언을 오십구 개를 쳐먹었어.
가 최선을 다했다.
아, 미친놈들아, 진짜. 아, 아니, 개쓰레기야, 진짜. 뭐. 아니, 이거 남 탓을 안 할 수가 없어. 미친 게임이야, 진짜. 어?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가위 가져오겠습니다.
뭐야 둘이 듀오인가 영혼의 단짝.
아, 진짜. 아, 어, 아파. 이거 칼로는 안 되겠어. 칼로는 못 자르고요. 가위가 필요하다. 다음 방송에서 커팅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나 납득이 안 된다. 아, 아, 근데 남 탓 안 하는 거 불가능하고 의미도 없어. 이게 어느 정도여야 남 탓을 안 하고, 어? 아, 내가 더 잘하면 이기겠다 생각이 드는 그 상황이 아니야. 네.
타라. 공지는 다음 방송에서 가위를 가져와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! 어! <laughs>
핑크색 고무줄 고민이
아! 아! <laughs> 징그러워. 아, 이거 거의 한, 한 삼, 사 개월 기른 저건데, 어, 사라졌습니다, 여러분.
선바.
굉장히. <laughs> 아, 징그러워. 턱수염이 안 잡혀. 아, 나 이제 고민 못해. 저 이제 고민 없이 살게요. 고민할 때 만져야 될 수염이 없어서.
아까우니까 붓으로.
어, 자, 아무튼, 시원하네요.